한국전쟁 당시 의왕의 모락산에서 중공군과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었는데요. 당시 이 전투로 전사한 국군 장병들의 유해발굴 작업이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 시민들에겐 익숙한 동네 뒷산. 이곳엔 모락산 전투 전사자들을 기리는 평화의 쉼터가 있습니다. 모락산은 한국전쟁 당시 북진하는 유엔군을 막아선 중공군과의 치열한 접전이 벌어진 곳입니다.
중공군이 이 모락산에서 어, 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군과 유엔군과 터키군과 함께 전투가 벌어지는데, 아, 중공군들은 한 육백육십삼 명이 예, 전사했다고 하고 구십 명의 포로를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군도 피해가 컸는데요. 칠십 명이 죽음을 당하고, 어, 그리고 이백여 명의 부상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우리 군은 일사후퇴로 내주었던 서울을 다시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 전투 전사자들의 일 차 유해발굴 작업에서 수습된 유해는 약 이십여 구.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과 오십일 사단 장병들은 지난 십팔 일 개토식을 시작으로 오는 이십구 일부터 이 차 유해발굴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제 두 번째 시삽을 하겠습니다. 하나.
아직 조국과 가정으로 돌아가지 못한 그런 전사자들을 발굴을 모두 해서 우리 현충원에다가 이렇게 안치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음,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걸 통해서 조국 사랑하는 마음도 좀 생기게끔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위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당시 전쟁을 회상하는 참전 용사들은 동료들의 유해발굴 소식에 목이 메여옵니다.
아직도 저는 빗발치는 포화 속에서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 전우들의 거친 숨결이 귓전에 들려오는 듯합니다.
이번 유해 발굴은 모락산 정상부부터 인근 능선을 따라 약 육 개월 동안 진행됩니다. 발굴된 유해는 신원 확인 절차를 거쳐 올해 십일월 현충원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